도시농부의 첫걸음, 작물 배치도로 시작하세요. 무조건 심지 마세요. 작물에도 자리싸움이 있습니다. 텃밭도 디자인이 필요합니다. 작물배치 꿀팁 공개. 북쪽에 옥수수, 남쪽에 상추. 이유가 있습니다. 텃밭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바로 작물 배치도를 그리는 것입니다. 그냥 내 맘대로 심지 마세요. 작물들 사이에도 궁합이 있고 자리 싸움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텃밭을 단순히 채소 심는 공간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텃밭 정원, 즉 예쁜 작은 농업 정원을 만든다고 생각해보면 훨씬 더 풍성하고 보기 좋은 텃밭이 완성됩니다. 예쁘게 배치하면 수확도 좋고 보기에도 힐링이죠. 작물을 어떻게 배치할지는 햇빛 방향, 특히 동서남북에 따라 결정됩니다. 키 큰 작물은 북쪽, 키 작은 작물은 남쪽에 심어야 햇빛을 골고루 받을 수 있고 그늘이 생기지 않아요. 예를 들어 북쪽에는 옥수수, 고추, 방울토마토, 가지를 심고 남쪽에는 상추, 열무, 부추 같은 키 작은 작물을 배치합니다. 작물도 친구가 있어요. 서로 돕는 작물도 있고 경쟁하거나 병을 옮기는 작물도 있어요. 예를 들어 파는 강한 향으로 병충해에 강하고 옆에 있는 작물까지 지켜주는 수호자 작물입니다. 반대로 고추나 케일, 비트, 근대는 벌레가 정말 좋아하는 작물이라 병충해 관리가 꼭 필요해요. 이럴 땐 메리골드나 파를 곁에 심어서 벌레 접근을 막아줘야 하죠. 작물 배치도를 그릴 때는 길을 먼저 그리고 나서 작물 배치를 시작하세요. 이건 마치 식탁에 음식을 예쁘게 세팅하듯 텃밭도 정갈하게 디자인하는 거예요. 가운데 길을 기준으로 왼쪽엔 키 큰 작물, 오른쪽엔 그늘을 싫어하는 작물, 끝엔 수확이 자주 필요한 상추류를 배치해보세요. 보기도 좋고 가꾸기도 쉬운 나만의 정원 텃밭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배치는 어떨까요? 북쪽 옥수수, 방울토마토, 중앙 고추, 가지벌레가 많으니 파와 메리골드 함께, 남쪽 상추, 열무, 쑥갓 자주 따야 하는 작물들. 이렇게 설계하면 작물 간의 궁합도 맞고 햇빛도 골고루 받을 수 있어요. 작물 배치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죠? 텃밭은 디자인에서 시작되고 정성에서 완성됩니다. 여러분의 텃밭, 작물 배치도는 어떻게 그리고 계신가요? 여러분만의 텃밭 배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작물별 궁합 조합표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